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첨단융합학부 산업인력개발학과 이찬 교수입니다. 올해도 여기 미국의 심장 워싱턴 DC에서 5월 18일부터 5월 21일까지 3박 4일 동안 ATD International Conference and Expo가 진행됩니다. ATDICE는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HRD 분야의 가장 큰 컨퍼런스고 집단지성을 발현하고 지식 공유를 하는 장입니다. 전 세계 80여 국에서 10,000명 이상의 참가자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올해도 전체 13개의 트랙에서 450개 이상의 concurrent session이 열릴 예정입니다. 올해 ATD에서 기조 강연자로 모신 세 분의 기조 강연자를 살펴보시면 올해의 ATD ICE의 중요한 팀을 미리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기조 강연자는 시몬 바일스입니다. 이분은 올림픽 체조 메달리스트고요. 두 번째 기조 강연자는 에이미 교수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리더십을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가르치고 계신 분이고요. 세 번째 기조 강연자는 아마 낯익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바로 세스 고든입니다. 이미 2019년에 ATDIC의 기조 강연자로 섭외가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6년 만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갖고 다시금 새롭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첫 번째 기조 강연자로 선정된 시몬 바일스는 세계 선수권 최다 메달 보유자입니다. 이분이 올림픽 7개 메달을 갖고 있고 세계 선수권 최다 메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려 25개의 메달을 갖고 있는데요. 도쿄올림픽에서 본인의 정신건강 문제를 커밍아웃 수준으로 제기를 하고 이런 사회적인 이슈를 통해서 해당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노력을 펼쳤습니다. 이것은 직장 내에서 요즘 조직 문화와 관련된 개인들의 work-life balance, mental health를 걱정하고 우려하고 care하기 시작하는 우리 HR들한테도 많은 시사점을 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조 강연자, 우리 에이미 에드먼스 교수님인데요. 이분은 리더십, 조직학습 분야의 선구적인 연구자이십니다. 아울러서 특히 우리 대한민국의 직장인들이 요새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HRD의 숙제로 안겨져 있는 조직 내에서의 안정감 문제를 어떻게 실질적으로 제도화하고 풀어갈 수 있고 조직 내 DNA로 녹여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해 주리라 기대합니다. 세 번째, 세스 고든은 마케팅의 구루기도 하지만 리더십의 패러다임을 전략적으로 조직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일반인들의 직무를 불문하고 수용할 수 있는 관점으로 널리 소개해 준 분인데요. 2019년에 기조 강연을 통해서 저희한테 insight를 준 이래 그 이후로 벌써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저희가 그동안에 팬데믹도 겪었고 세계 각국의 어려운 경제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까? 마지막 날 기조 강연 세션을 통해서 세스 고든의 얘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멀티캠퍼스를 비롯해서 한국의 주요 기업들이 우리나라의 우수 사례를 globally 소개하는 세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daily base로 여러분들의 현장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